자, 우리가 동영상을 묶을 때 사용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들은 굉장히 많은데, 자, 이번에는 FFmpeg이라는 어, FFmpeg, mpeg이라는 소프트웨어를 한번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자, FFmpeg 홈페이지로 가서 다운로드를 클릭하고 다음에 여기 Windows가 있죠. Windows build 중에서 어, 나중에 여러분들이 스스로 개발한 소프트웨어에서 FFmpeg의 기능을 진짜 직접 사용하고 싶을 때, 그러니까 C 코드 안에서 직접 동영상을 묶어버리고 싶다 이럴 경우에는 어, 요 개발자 버전으로 다운을 받아서 이런 저런 방법을 통해서 어, 사용을 하시면 돼요. 오늘은 이제 이 static 버전으로 다운을 받아서 한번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자, 미리 다운받아 놓은 게 있으니까 요거를 어, 사용을 해볼까요? 자, 반디집으로 압축 풀기를 선택을 어, 해주고 다음에 D 드라이브에다가 바로 한번 풀어봅시다. D, D 드라이브에 압축 풀기. 자, 이렇게 압축을 쫙 풀어줬고요. 얘는 다시 닫아주겠습니다. 자, D 드라이브를 가볼까요? 자, D 드라이브를 가고 그러면 에프에프라고 치면 FFmpeg이 여기 있죠. 자, 그래서 원래 여러분들이 압축을 풀면 이렇게 긴 이름이 나올 거예요. 자, 그래서 이 폴더명이 선택된 상태에서 에프투 키를 누르고 다음에 이 파일을 편집을 하면 폴더명을 좀 간단하게 줄일 수가 있습니다. 자, 너무 길면 작업하기가 어려워서 제가 줄였고요. 다음에 FFmpeg 홈페이지 어, 하나가 더 들어있네요. 자, 이번에도 줄여줍시다. 자, 줄여주고 bin으로 들어가면은 ffmpeg 점 exe라는 파일이 있어요. 자, 방금 우리가 만든 이미지 파일들이 있죠. 그래서 얘네들을 저기로 옮겨줍시다. 자, 작업을 하려고 옮겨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전부 선택을 하고 컨트롤 X로 자르기, 그 다음에 컨트롤 V로 붙이기. 전부 옮겨줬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자, 여기서 씨엠디라고 치고 command 창을 열어주고 엔터를 치고 다음에 D 드라이브로 D하고 세마이콜론 치면 D 드라이브로 가요. 우리가 지금 D, FFmpeg, FFmpeg, bin에 있죠. 그러면은 change directory cd 한 칸 띄고 ff, 그 다음에 탭키를 누르면은 보통 자동 완성을 해줍니다. 만약에 어, 에프에프로 시작하는 다른 폴더가 더 있었다 그럼 탭키를 반복해서 눌러주면은 반복해서 찾아줍니다. 자, 그 다음에 안쪽에 다시 한번 FFmpeg이 있으니까 mpeg 쳐주고 엔터 치고 그 다음에 다시 bin 디렉토리로 가고, 그래서 ffmpeg m까지 치고 다시 탭키를 누르면은 이렇게 exe 파일명이 완성이 돼요. 이 파일이 있기 때문에 한번 눌러보면은 자, 사용법을 쭉 설명을 해줍니다.
한번 직접 사용을 해봅시다. FFmpeg 점 exe 다음에 frame rate. 자, 동영상을 만들 때 가장 먼저 지정해 줘야 될 건 frame rate예요. 동영상을 만들 때 초당 이미지를 몇 장을 보여줄 거냐, 그런 개념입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 보통 이제 삼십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삼십을 쳐주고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여기 공공공공공공에서 영에서부터 시작을 하죠. 그러니까 start number가 start underbar number는 영, 그 다음에 마이너스 i input, input 파일 이름이에요. 지금 하는 게 output, 그 다음에 우리 아까 출력할 때 퍼센트 공오디로 했죠. bmp. 자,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한 칸 또 띄고, 지금 줄 바꾼 게 아니고 콘솔 창이 짧아서 옆으로 잘려서 내려온 거였습니다. 그래서 줄 바꿈이 한 게 아니고 그냥 스페이스만 치고 그 다음에 output 점 엠피포 포맷으로 할까요? 자, 엔터를 눌러주겠습니다. 자, 동영상이 만들어졌죠? 자, 한번 재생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어, 직접 만든 이미지 시퀀스로 이렇게 어, 움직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면 어, 좌측 하단으로 이렇게 쓱 내려가는 느낌이 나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마이너스로 바꿨다면 올라가는 느낌이 났겠죠. 그리고 이 속도도 조절할 수 있을 거고 어, 다양하게 어, 그 시도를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